Take care.
대시 공격이 대각선 대시 공격도 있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시스템 중에 하나인데 대각선 대시 공격이 있어요. 보내주고. 어? 니 있네? 이번에 있네? 다음. 어우, 즐겨봐. 세상에. 어, 돈다. 아니, 나는 오른팔을 때리고 싶은데 얘가 대시 어택을 하면은 지가 왼쪽으로 돌아. 그래서 오른팔을, 저 무기를 내가 때리고 싶은데 때릴 수가 없어요.
아, 아, 꼈죠? 아, 아, 헛질하고 있죠? 나와. 근데 쌍수무기 하면은 그게 안 돼요. 경직이 안 돼. 오오, 미안해. 아예 뒤잡대네. <laughs> 아, 인제 알았어. 아예 뒤잡도 되는구나. 야, 그냥 얘는 한 손 부착으로 때려야겠다. 내가 얘 무기를 안 얻는 한이 있어도.
Warning, sector under security alert.
아, 쟤 뒤잡 있었어? <laughs> 세상에. 아, 인간형이라고 다 있는 거야? 템 없니?
아, 그냥 죽어. 미안해, 내가 지금 피가 없어서 채워야 돼. 아, 아, 나, 가, 미안해. 복장 좀 강력해졌어요. 어쨌든 저 친구가 뒤잡이 있는 걸 알았으니까 어, 좀 더 빠릿빠릿하게 잡을 수 있을 거야. 이런 거 할 때 뒤잡 걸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뒤잡 걸고. 아! 야, 이 뒤잡도 헛모션 있어? 뒤잡 걸고. 아니, 야, 잠깐만. 아니, 뒤잡인 건 알겠는데 <laughs> 왜 네가 나를 바라보면서 뱅글뱅글 도냐? 무릎 꿇고. <laughs> 개웃겼네 방금. 아, 발창이 맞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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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다?
Severe threat encountered. Enforce maximum punitive measures.
아, 진짜. 아, 진짜 판정. 아, 스트레스 받는다.
Make sure to report any suspicious activity to your superiors.
Hello, operative.
뭐야 방금. 아, 아 그거 맞은 거야? 아, 뭐 어깨 미사일 맞은 거야 지금?
Warning, sector under security alert.
나 여기 있어요? 아니 무슨 봉주제에 내 무기를 뚫고 때리고 그러세요. 다음. 아 진짜 밸런스 이상하다. 아 솔직히 할만하거든? 할만한데 저런 요소가 자꾸 마이너스를 시키네. 재밌는 게임이긴 한데 이래저래. 아 뭐야 뭐야. 아 페이크냐? 오! 좀 얘, 얘 날카로웠다 방금 공격. 아 저걸 맞았어. 오씨 쉣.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뒤잡는 실패. 아씨. 뭐 춤추냐? 뒤잡. 일로와. 잘랐고요. 뭐야, 잡은 거야 이게? <laughs> 얘 보스야? <laughs> 아, 그래? 네, 패링하니까 안 도망가네? 아, 패링이 아니라 뒤잡한 거거든요? 뒤잡하니까 친구를 안 부르네? 이게 버그인지 뭔지. 대형 무기. 이거를 한번 써볼까? 오! 빅도끼 빌런. 좋았어. 빅도끼 빌런이 돼봅시다. 오! 훅 갈 뻔했죠? 좋았어. 난 도끼 빌런이 될 거야. 일단 여기를 과충전합시다.
System error. User profile cannot be loaded. Profile loaded.
아, 이제 어?
Welcome, Captain. Your equipment has been unlocked.
전용 장비가 해금되었다고? 전용 장비가 어디 있는데? 뭔데? 전용 장비가 해금됐대.
신규 메시지.
I know the world seems to have stopped watching, and maybe <laughs> that's the issue. We've made some decisions. Decisions I'm not proud to say that I was originally part of. But we wanted to do our best. What do they say? The road to hell is paved with good intentions. Well, ours certainly were. Even those who I believe have now gone too far, they were still doing it for you, for mankind. But looking at the big picture, they, they lost perspective.
일로 가면 있나? 전용 장비?
We lost perspective. It's why I believe it is my duty as a citizen of this country and
오, 쇼컷. 설계도. 케르베로스 팔. 없는데? 블랙 케르베로스 팔 설계도. 뭐야?
of the world to bring to your attention Utopia.
뭐 없잖아.
Unauthorized, unsanctioned, untested, designed to replace Resolve, though instead of proper channels, it has been fast-tracked through the back door. You need to know what this will do. What this will do to you all.
<laughs> 아, 참, 이 게임 참 재밌죠? <laughs> 아유, 아, 이 게임 참 재밌죠? <clears throat> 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
Welcome, Captain. Your warning. Sector under security alert.
새로운 걸 보여줍니다, 이 게임 나한테. 어. 끝이 없어. 계속, 어, 계속 새로운 걸 보여줘. 야, 니네 보스가 쓰던 무기야 이거.
Danger. Safety risk detected.
오!
Welcome.
빅파워한데? 야, 근데 이거 일 타에서 이 타 갈 때 그게 안 된다. 그 바로 바로 반격이 안 된다.
자빠지지도 않고 애가. 이거 봐봐. 여기서 연결이 안 돼. 다 막고 해야 돼. 일단 숙련도를 올립시다. 빨리빨리. 오우! 처형 모션 봐. 일단 얘네 잡을 땐 한번 빅 도끼로 잡아볼까? 아, 휠인데야? 아니요, 저기 숨겨진 암호예요. 뭐 하다 보니까 나왔어. 아니, 그건 그거고. 아니, 뭐 보스 장비가 어디 있다는 거야? 뭐 쇼컷도 열었어. 근데 뭐 대장님의 전용 장비가 해금되었습니다 뜨더니 아무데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This area is reserved for security personnel only.
나 좀 이렇게 좀 약간 까리하게 뭐 이렇게 탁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거 이글로 가면 아래로 이어지잖아. 난 내가 설계도로 들어온 줄 알았는데 어, 무기 숙련도 계속 증가하고 있죠.
Hi. 웬 외국인한테 메시지가 왔네? 얘는 강공격에서 이어야겠다. 아니면 뭐 조금 진행하면은 그 사령관의 장비인지 뭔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니면 이쪽? 고장났고요. 저 위에는 그럼 그거 빼고 끝인 거야? 메시지 빼고 끝인 거야? 일단 뭐 이 층에 있을 줄 알았어. 는 그 업. 뭐 없으면 어쩔 수 없지 뭐. 일단 진행길 갈게요.
Clearance required.
뭐야? 불가능하다고? 어쩌라고 그럼. 애 대빵 잡았잖아. 애가 여기를 가리키는 걸로 봐서는 뭐 다시 되돌아가거나 그래야 될 것 같네. 아니야, 보안요원은 상관없어요.
Welcome.
이건 안 주냐? 어, 주네. <laughs> 주네. <laughs> 아, 주네. 음. 네, 주네요. 그럴 수 있지.
어끌! 오, 빨간색. 아싸, 개 많이 늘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그 에너지, 최대 에너지가 아니라 최소 에너지가 있을 거야. 이것도 필요하죠. 프레이 그 한, 어, 다렉에서 나왔더라고. 최소 에너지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괜찮긴 한데, 아, 이거 한번 써볼까? <laughs> 이거 인간형 상대할 때, 인간형 상대할 때 이거 쓰고 뒤잡만 하는 거지. 야, 개꿀 같은데. 어, 삼십 퍼센트. 어, 뭐야. 일 업 더 할 수 있네? 야, 그럼 이제 문제가 뭔지 알아요? 자, 이제 분명히 길은 나왔잖아. 앞에 길은 나왔잖아.
I didn't doubt you for a second. Please be careful. I'll prime, and please don't take any out.
근데 여태까지 맵 중에,
I don't want to lose. I've gotten used.
I better get.
Be.
여태까지 맵 중에 security로 못 들어가는 데가 있었어요. 아, 근데 그 뭐냐, 케르베로스 있잖아. 블랙 케르베로스. 이거 팔밖에 안 줘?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이게 뭔데 이게? 어? 팔 보호대밖에 안 줘. 아, 개치사하다 진짜. 일단 얘는 구십오인데 얘는 육십팔이야. 육십팔. 한 손 부착 무기가 웬만한 애들 상대는 너무 좋은 것 같아.